자, y는 에프엑스 위에 점 일 콤마 사에서 접기가 삼이라 돼 있지. 자, 여기서 에프 일이 사고요. 에프 프라임 일이 삼일 때 이 함수의 극한값을 구하시오. 자, 준식은 limit x는 일로 간다. x 마이너스 일분의 분자에 뭐 할 수 있는 게 없잖아, 맞지? 그래서 변형을 해야 돼. 빼기 에프 일을 하나 빼줘. 왜냐면 야랑 야랑 묶어버리면 x제곱 마이너스 일 되거든. 그래서 약분 될 거란 말이야. 몰라. 그치? 그래서 에프 일을 뺐으니까 에프 일 하나 더 해주고 빼기 에프엑스 이렇게 변형해줍니다. 됐나? 그러면 하트, 하트 만들면 네, limit x는 일로 간다. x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 일로 묶으면 x제곱 빼기 일 더하기 x 빼기 일분의 여기 마이너스 앞으로 끄집어 내줄게요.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일 이렇게 되면 약분되지? 남아있는 게 limit x는 일로 간다. 에프 일 엑스 더하기 일이랑 요거는 f prime 일이죠. 그래서 x에 일 넣어버리면 에프 일 곱하기 이 빼기 f prime 일 다 알지? 끝. 여기 정석풀이 서술형에서 이렇게 풀고. 자, 객관식 단답형이다. 어떻게 한다고? 준호야. 네. 너 피타 쓰면 되지? 네. 빨리 나와야지. 분모 미분하면 얼마? 일. 자, 그리고 분자 미분하면 이 엑스 에프 일 빼기 f prime x. 그래서 x에 일 넣으면 이 에프 일 빼기 f prime 일 똑같지? 지금 이 과정이 로피탈로 그냥 한 줄이 끝나버립니다. 알겠지? 단답형이랑 객관식으로 풀 때는 <clears throat> 로피탈로 푸세요.